핵심 문장만 콕 집은 key sentence. 자, 본문 첫 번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입부적인 내용이죠. 자, 프랑스의 그런 어, philosopher, 철학자인 자, 데카르트는 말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 어, 친구들 고등학교 사회교과서에서 많이 나오시는 분이죠. 대명제, 이게 어떻게 이제 이성의 시대를 끌고 오신 이야기를 한번 했죠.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죠? 나는 존재하는 거. 내 존재 이유가 바로 내가 모든 걸 다 의심하지만 신의 존재마저도 의심을 하셨지만 결국 내가 생각하고 있다라는 나라는, 생각하는 나라는 그 존재만을, 그쵸? 그 명제만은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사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성적 존재로서. 자, except our own thoughts. 자, 우리 자신의 그런 생각을 제외하고는 there's nothing absolutely. 자, 완벽하게 그 어떠한 것도 없는데 in our power. 자, 우리가 여기서 파워는 우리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것, 힘을 가지고 있는 것, 즉 통제하는 것 정도로 의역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통제하는 것에 그 어떠한 것도 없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그 어떠한 것도 없다. 자, 우리 자신의 생각을 제외하고는. 그럼 다시 얘기하면 유일하게, 우리가 유일하게 통제할 수 있는 건 바로 무엇이다? 우리의 사고이다. 그래서 이성적 인간의 어떤 이 포인트를, 어쩌? 어, 어떤 그런 특징들을 강조를 하셨는데, 즉 길게 얘기했지만 요약하면 인간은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존재이다. 그걸 제외하고는 우리가 어찌할 수 있는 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됐죠? 그러나 is that true? 그게 사실일까요? 자, 요렇게 뭔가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면서 첫 단락이 시작을 하네요. 갑니다. In the past, 과거에는 그러면서 자, 첫 문장부터 두 번째 문장부터 중요한 문법이 바로 나오네요. It was believed라는 이 표현은요. 자, 쌤이 이미 강의 준비를 또 해놨습니다. 포마 that절 수동태라고 저, 검색을 해서 확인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포마 that절 수동태. 자, 여기서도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뭐냐면 원래 문장은 이 정도였어요. 자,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That 뭐라고 믿었냐면 인간이란 게 정말로 자, 이러이러한 어떤 힘을 가지고 있다. 자, 마저 해석을 해보면 over how we thought. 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에 대하여, 이때 over는 뭐에 대하여 정도로 보시면 돼요. 거기에 대한 어떤 우리가 힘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사고하는 것에 대한 통제력, 우린 굉장히 이상, 이성적인, 합리적인 그런 존재이다 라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가 원래 문장인데, 영어는 목적어가 있는 모든 문장을, 여기 that절이 지금 목적어죠. 수동태로 바꿔줄 수가 있어요. 즉 인간이란 게 이러이러한 힘을 가지고 있다. 사고에 대해서, 생각하는 힘에 대해서 관장하고 통제하는 그런 힘이 있다라고 사람들에 의해 믿어진다라고 이렇게 수동태로 바꾸고 싶으니까 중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내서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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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주어 자리로 보내고, 그 다음 동사는 be 피피 형태로 바꿔야 되니까 believed가 was believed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 by people은 생략이 가능한데, 자, 다시 주어가 너무 길잖아요. 이 that절 여기서부터. 그럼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주어가 너무 길면 가주어 it으로 바꿔주고 진짜 주어는 문장의 맨 뒤로 돌리니까 결과적으로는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와우. 다시 it was believed 하고, 즉 people believed가 it was believed로 이렇게 변한 것밖에 안 됐네요. that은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갔으니까요. 어허. 그래서 it was believed 보면 그냥 사람들의 생각에 라고 번역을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문장 변환하는 거 시험지에 나오기 너무 좋죠. 근데 여기서 학교 선생님 성향에 따라 좀 달라지지만 한 발 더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문장마저도 좀 더 짧게 줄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줄일 수가 있냐면 하나 더 보세요. 사실 이 문장을 봤더니 여기서 it이 별다른 뜻이 없죠. 거의 비인칭 주어처럼 쓰이죠. 여기서 실제로 의미를 가진 주어는 human beings, 인간이라는 요것만이 의미를 가진 주어니까 이 문장을 짧게 줄이면서 의미를 가진 주어인 human beings를 앞으로 보내버린 거예요. 이렇게요. human beings. 그럼 it은 날려버리고요. 의미가 없으니까. 별다른 의미를 갖고 있지 않으니까. 이때 조심해야 될 건 was believed 되었던 이 동사가 were believed로 바뀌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아까는 it이 주어였기 때문에 was로 쓴 거지. it이 날아가고 human beings를 앞으로 뽑았으니까. 그죠? was가 were believed 이렇게 바뀌어주고요. 그 다음에 indeed 부사는 그대로 들어간 상태에서 자, 이 부분 had power 이 부분을 또 연결을 해야 되는데 that은 왜 없어졌냐면 주어가 앞으로 상승 이동해 버렸으니 접속사도 더 이상 필요치 않죠. 주어는 나갔고 이 동사 부분만 남았는데 동사를 하나 더 붙여주고 싶은 느낌으로 to부정사를, 동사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까 이게 were believed 하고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죠? 이제 여기 있는 had를 두 번 쓸 수는 없으니 to부정사를 붙여서 to have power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포마 that절 수동태 이 부분 강의하고 겹쳐서 같이 보시고 여러분이 능숙하게, 알겠죠? 아, 이게 원래 문장이 people believed 였고 이걸 수동태로 바꿔서 가주어를 쓴 게 it was believed고 이걸 한 번 더 줄인 게 human beings were believed indeed to have power blah blah blah, 요게 좀 더 줄인 버전이구나 까지 첫 부분부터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자, 계속 갑니다. According to this belief, this view, 즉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관점이란 건 우리 인간이 우리가 사고하는 방식에 대해서 통제하는 힘이 있다. 우리는 이성적인 존재이다. 됐죠? 이런 관점에서 보면 anyone could be, 누구도 될 수 있는데요. 누구라도 될 수 있는데 like Sherlock Holmes, 누구라도 셜록 홈즈처럼 될 수 있다. 합리적 이성적이니까.
You only have to think rationally 이런 단어들이요. 여러분은 그냥 have to think 생각하기만 했으면 되는 거죠. 어떻게요? Rationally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렇게요. 그러니까 이게 됐죠? 그러면서 또 문법이 하나 또 걸렸네요. Unaffected 여기 어휘 자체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뭐의 영향? 바로 biases 어떤 편향 내지는 편견이라거나 emotions 우리의 감정이라거나 이성의 상대 개념인 이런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요거 어휘적으로 unaffected냐 affected냐 이런 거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원래 문장은 여기가 and you were unaffected 이게 원래 문장 정도였을 거예요. 굳이 원래 문장을 좀 따져보면 알겠죠? 그런데 우리가 분사구문 열심히 배웠잖아요. 분사구문 바꾸는 과정에 의해서 문맥상 이해가 되니까 접속사 생략을 해주고 여기서 you, you 반복되는 주어니까 주어 생략을 해주고 동사를 ing로 바꿔서 being하고 출발한 건데 being으로 출발하는 분사는 생략이 가능하니 결과적으로 unaffected만 남게 된 겁니다. 아하, 이렇게요. 그래서 문법적인 요소도 중요하고 됐죠? 그리고 어휘적으로도 unaffected, 내용적으로 아 편향이라거나 편견이라거나 어떤 감정에 영향을 받지 않은 채로 과거에는 우리 인간이를 이렇게 지극히 합리적인 존재이다. 우리 데카르트 형님에 의해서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접속사 조심하시고요. As we have discovered more and more, 우리가 점점 더 더 뭔가 발견해 나감에 따라, 이때 as는 뭐함에 따라, about the brain 뇌에 관해서, 그리고 how it works 어떻게 그것, 자, 우리 지칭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번 단원에서 여기서 it은 그 뇌예요. 뇌에 관해, 그리고 뇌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때 work는 작동하다의 뜻이고 전부 다 about에 걸려 있는 겁니다. 뇌에 관해서, 그리고 두 번째 또 about에 걸려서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관해서. 됐죠? 우리가 연구를 하면, 밝혀내면 낼수록 we learn 우리는 알게 됐습니다. 다시 한번 this is not the case. 우리 또 이번 본문에서 여러 번 나오는 표현이죠. The case는 진실인 것, 타당한 것이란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 this는 언제나 앞문장 내용 써버리면 돼요. 그럼 여기서 this는 앞에 나왔던 인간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모든 걸 사고를 통제하는 힘이 있고 하는 이것이 not the case. 더 이상 사실이 아니다. 이게 이제 이걸 전체 주제였던 거죠. 우리 이번 단원에. The problem, 그러니까 문제는 is that 뭐냐면 thinking, 우리가 생각하고 사고한다는 건요. is the work of the brain, 뇌의 어떤 작용이고요. And 그리고 the human brain, 자, 인간의 뇌는 as it turns out 밝혀진 것처럼 됐죠? 이건 중간에 낀 거고요. 자, 이 부분이요.
Does not like to be rational. 자, 좋아하지 않는데요. Does not like to be rational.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걸 좋아하지 않는다. 알겠죠? 그럼 여기다가 어휘 문제 또 낼 수도 있겠죠. 그럼 내지는 이렇게 응- 응용하실 수도 있어요. 여기 does not을 지워버리고 like 좋아한다. 그럼 뭘 좋아한다? Irrational. 그렇죠. 비합리적인 걸 좋아한다. 합리적인 걸 좋아하지 않다. 이런 거 가지고 말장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단순히 달달달 외워버리지 마시고요. 내용 이해하시면서 아, 인간에는 그러니까 합리적인 걸 선호하지 않는다. 즉 인간의 뇌는 비합리적이다. 오케이. 자, 마지막 부분인데 in fact 하면서 요쪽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번 단락 전체를 요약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별 잘 달아주시고요. 빈칸이라거나 서술형이라거나 여러 가지로 낼 수 있는 요 마지막 한 두세 문장이에요. 잘 보세요. 사실 접속사 늘 조심하시고 그것은 하면서 여기서 그것은 그 뇌죠. 뇌는 is structured, 자, 구조화되어져 있는데 in a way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하면서 이번 단원에서 이 that의 쓰임도 좀 몇 차례가 나옵니다. 자, 선생님도 이거 또 강의 준비 또 다 해놨습니다. 포마 that의 쓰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다시 한번 포마 that의 쓰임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명사 다음에 that이 나왔을 때 첫 번째 관계 대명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관계 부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고요. 세 번째 동격의 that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이번 단원에서 전부 다 나옵니다. 명사 다음에 that이 문법적으로 쓰임이 세 가지인데 다 나와요. 그럼 또 문법을 좋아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이 that의 쓰임이 다음 중 같은 것은 다른 것은 내지는 이 that 대신에 which로 쓸 수 있겠니? how로 쓸 수 있겠니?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문제로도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문법적인 디테일이 필요하니까 선생님 강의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저 보세요. 이 that 뒤에 it 그것이 여기서 이것도 그 뇌죠. 뇌가 종종 선호하는데 prefer 다음에 목적어가 ing로 나왔어요. relying on 어디 어디에 의존하는 것을 선호한다라는 점에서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문장이 완전하니까 이때 that은 관계 부사로서 쓰인 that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방법을 나타내는 말이 나왔으니 원래는 관계부사 how로 대체해서 쓰인 건데 약속이 하나 있죠. way와 how는 붙여 쓸 수 없다 보니까 이때 how의 역할을 한 건 맞는데 관계부사의 역할을 한 건 맞는데 how로 쓰면 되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요건 조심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관계부사 that으로 쓰였다는 거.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뇌는 구조화되어 있는데 어떠어떠한 방식으로, 근데 어떤 방식이냐? 그 방식에서 뇌가 종종 선호한대요. 이런 것들 단어 조심하시고요. 어디에 의존하는 걸 선호하냐면 illogical, 비논리적인 사고 패턴을 더 선호한답니다. 그럼 이런 거 어휘 문제 내기 좋겠죠. logical이냐 illogical이냐 이렇게. Instead of 뭐 하는 대신에, 우리 이번 본문에서 전치사 표현도 꽤 많이 나옵니다. Instead of 뭐 하는 대신에, 뭐 하는 대신에 following reason. 여기서 reason 이유가 아니라 이성. 그래서 아까 reasonable 합리적인, 이성적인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어, 어, 에, 에, 어, all the time, 항상 어떤 이성을 따르는 대신에 비논리적인 사고 패턴을 더 의존하는 것을, prefer 다음에 ing 나오도록 약속돼 있거든요. 의존하는 것을 선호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영작 문제, 어순 문제 여러 가지로 낼 포인트들이 많고요. 문법 포인트까지요. 아, 내용까지 정말 중요한 문장입니다. 계속 갑니다. The brain's illogical thinking patterns까지가 주어고요. 자, 여기서 또 이런 거 어휘. 비논리적인 사고 패턴은, 그런데 그게 어떤 사고 패턴이냐 하면 하면서 중간에 끼었는데 여기 that은 보세요. 지금 딱 봐도 주어 빠진 거 눈에 들어오죠? 그럼 이때 that은 관계 대명사 that입니다. 관계 대명사 that. 바로 구별해야 돼요. 여긴 뒤에 완전한 문장 구조가, 여기는 지금 뒤에 주어가 빠졌는데 어휘 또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비논리적인 사고 패턴이냐면 unsound judgment. 네? 소리가 아닌 그럼 최악의 번역이 되겠죠. 이 sound라는 단어에는요, 물론 소리라는 뜻도 있지만 형용사로 쓰였을 때 견고한, 착실한, 믿을 만한, 혹은 뭐 심지어는 건강한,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몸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 할 때 sound body, sound mind 이렇게 짧게 줄여서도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뭔가 믿을 만한 reliable 정도의 뜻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unsound니까 unreliable, 뭔가 믿을 만하지 않은 그런 판단을 내리게 되는 이러한 비논리적인 사고 패턴은 어휘 조심하시고요. 됐죠? Are called, 불리워집니다. 그럼 여기 수일치도 조심해야 되겠네요. patterns가 주어고 are called 뭐라고 불려지냐? 바로 cognitive bias, 인지 편향. 우리가 뭔가 인지하는데 한쪽으로 치우쳐진 채로 어, 뭔가 인지하는 것이라고 불리워집니다. There are many cognitive biases. 자, 많은 인지 편향이 있지만 here are some, uh, here are some of the most well known. 가장 잘 알려진 것의 일부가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인지 편향 이야기가 몇 가지 더 이어지죠. 자, 여기 마지막 이 세 문장이 굉장히 중요했으니까 복습 똑바로 하시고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찾아보라고 한 문법 강의 보시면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